오늘 정말 많은 것을 듣고 배워서 정말 너무 멋진 행사였습니다. 이제부터 인공지능의 시대가 가지게 되는 의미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서 다양한 디테일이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귀에 쏙쏙 들어오는 되게 다양한 강연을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저에게는 정말 복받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G 고객들의 고객 경험을 연구하는 CX센터에 insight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앞으로도 꾸준히 참여할 테니까 이런 행사 많이 열어주세요.
내용 되게 좋았고 앞으로 남은 세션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사실 되게 얻기 어려운 연구 결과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되게 아낌없이 공유해 주셨다는 거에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감사하고 앞으로 변할 것과 변하지 않을 것들의 단초를 제공을 해주셔서 되게 좋은 스트레스들을 많이 얻고 가고 내년에 행사가 더 기대가 됩니다.
뭐 소비자 선택에서의 AI만 배웠다면 오늘은 뭔가 좀 더 넓은 AI가 어떻게 시대를 바꾸는지에 대한 insight를 더 많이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디자이너로서 AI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런 부분이 또 궁금했고, 또 사람들과 AI 관계가 또 어떻게 되는지 그런 insight들을 또 파악할 수 있어서 오늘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기 와서 AI보다는 AI를 활용하는 인간이 어떤 걸 지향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람이 이걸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 인문학적인 가치를 조금 다뤄주셔서 좋았고, 무엇보다 고려되고 있는 것들, 이미 잘 인식되고 있는 것들보다도 평소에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을 AI와 결합해서 어떻게 활용하고 그런 insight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